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오늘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비대면 봉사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봉사활동은 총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봉사활동들은 모두 공통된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죠, 수진씨?
네, 첫 번째는 비대면, 두 번째 재능 활용, 세 번째는 재미입니다.
네, 네 가지 봉사활동을 랜덤으로 이렇게 뽑아서 저희가 각자 하나씩 맡아 진행해 보았는데요.
누가 어떤 봉사활동을 진행했는지는 영상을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첫 번째 영상부터 함께 보러 가실까요?
와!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오, 키트.
이게 이제 실팔찌를 만들 수 있는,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저기 저렇게 설명서가 써 있어요.
오, 굉장히 열심히 읽어주시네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읽으시는.
네네. 꼼꼼하게 읽는데 근데 설명서는 뭔가 자세히 안 나와 있어요. 저렇게 만드는 방법이.
오, 오히려.
네, 오히려. 그래서 큐알코드를 꼭 찍어서 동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저것도 줄이 네 개예요. 그래서 거, 그 중에 세 개만 골라서 쓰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저게 구멍에 넣으려고 하는데 잘 안 넣어져서 다른 실로 이렇게 꿰서 그 실, 어, 네, 그 실을 통과시킨 다음에 같이 이렇게 통과시키면 되게 잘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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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하나 빠진 거 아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오.
저런 식으로 묶어주면 됩니다. 앞쪽을 묶어주면 돼요.
아.
저게 머리, 어렸을 때 머리 따보셨죠, 다들? 네, 그것처럼 이렇게 세 갈래로 머리 따듯이 하면 돼요.
네네네. 근데 막 저희 초중학교 때 저런 실팔찌 막 학교에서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친구들이랑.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저는 못 만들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중간에 재채기는 뭐죠?
아이고, 재채기를. <laughs> 저 끝쪽을 저렇게 묶은 다음에, 네, 저게 끝쪽이 너무 많이 남더라고요.
음,
저렇게 묶으면.
음,
그래가지고 가위로 잘랐습니다. 제가. 그런 다음에, 네, 실팔찌를 한쪽을 묶은 거예요.
오, 완성했네요.
한쪽을 묶고 또 두 쪽도 묶고 해가지고
음,
음.
저렇게 길이가 조절이 되게, 네, 사이즈 조절이 되게
사이즈 조절?
음,
묶었어요. 조금 헐거운 면이 없잖아 있었는데 제가 만들고 나서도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도 나름 제 노력대로 잘 만들었던 것 같아서, 네,
음,
음.
저는 좋았습니다.
딱 착용샷까지.
네.
좋네요.
저렇게 조이면, 네, 저렇게 예쁜 팔찌가 됩니다. 어, 그런 게, 네, 그게 좀.
끝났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혹시 질문하실 사항 있으신가요?
중간에 엄마를 애타게 찾으시던데 어머니가 필요한 일이 있었나요?
네, 네, 네. 아, 원래 좀 그러잖아요. 라면 끓이다가도 잘 안 되면 엄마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중간에.
음.
제가 머리 닦기를 어렸을 때 많이 안 해봐서 그런지.
음. 아.
<laughs> 이게 따는 게 잘 안 돼가지고 엄마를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음.
만능이시죠, 엄마는.
네, 엄마는 만능이니까.
그쵸. 원래 엄마가 오면 다 해결되니까.
영상에 사실 없지만 엄마가 와서 등짝 스매시를 한번 하고 가셔는 <laughs> 그런 후기가 있습니다.
사랑의 매.
<laughs> 네네네, 사랑의 매.
좋네요.
맘스터치.
네, 맘스터치를 한번 하시고 가셔서 제가 혼자서 스스로 만들었다는 그런 <laughs> 후기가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저는 네 가지 봉사활동 중에서 이 레몬들을 활용해 레몬 수제청을 만들고 양로원에 기부를 하는 활동을 맡게 되었어요. 그럼 지금부터 이 레몬들을 맛있는 레몬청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 저게 궁금했어요.
어, 네.
소금이 왜 필요한가?
아, 저게 레몬을 이렇게 씻는 과정이 필요한데 거기에 되게 많은 게 필요하더라고요.
네. 아,
막 소금으로도 닦고 한번.
음, 음, 음.
그래서 필요하더라고요. 음. 저렇게 한번 문질러주고 생각보다 그냥 아, 레몬 씻어가지고 잘라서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꽤 많은 그, 네, 노력과
노력이 필요하구나.
음.
과정이 필요합니다.
음,
이게 껍질도 같이 넣는 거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어, 데치기도 해요?
껍질도 같이 넣으면.
네네.
음.
음,
손이 많이 가네요.
맞아요.
요리 같아요, 요리.
음.
음,
요리가 맞긴 한데 <laughs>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제가 좀 칼질이 미숙하긴 한데
네.
칼이 안 드는 걸로 하죠.
아, 그쵸.
응.
감사합니다.
칼질은 잘하시는데 칼이 안 들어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응. 어, 엄청 얇게. 아, 씨앗 제거도 해요?
네.
와, 요리다.
아,
요리죠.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
음,
저 일일이 다 하나씩
공인.
아,
빼는 것도 너무 힘들으셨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설탕은 유기농 하셨나요?
그럼요.
아, 센스쟁이시네요.
음.
<laughs>
건강에 좋은 수제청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음,
양로원으로 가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맛있게 해야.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와, 저렇게 레몬에 설탕을 저렇게 묻히는군요.
청 자체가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저렇게 유리병에 다 담는군요, 레몬을.
네. 막 예쁘게 담으려고 어떻게 어떻게 <laughs>
음,
<laughs>
노력을 하는.
벌써 저렇게 물이 나와가지고.
이제 과일이랑 설탕이 좀 섞이니까.
설탕을 또 넣어요.
네네.
<laughs> 아, 저렇게 완성이 딱 된 거군요.
너무 노란색 예쁘다.
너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받으시는 분들이.
음.
저 좋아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 네, 진짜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왜 레몬으로 선택하셨나요?
아, 제가 사실 과일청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환절기니까 다들 감기 엄청 잘 걸리시고 이런데 레몬이 또 비타민 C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그래서 비타민 C가 감기 예방에 좋다고 하길래 한번 골라봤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예쁘잖아요.
아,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발랄한 인사를.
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제가 오늘 하게 될 만들기 봉사활동은 바로 짜잔!
오, 저렇게 키트가.
세상을 바꾸는 착한 장난감입니다.
저렇게 키트가 있어서
착한 장난감을
네네.
제가 오고서 만들기 전까지 안 열어봐서 그래서 본격적으로
뜯어보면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만들기를
만들기를.
첫 번째부터 안내기를
시작하는.
이게 이 펭귄이 제일 어려운 난이도라고 하더라고요.
공정했고요. 도안은 첫 번째로
아, 정말요?
어,
네.
하겠습니다.
종류가 되게 여러 개인가 보네요.
네. 뭐 개구리 인형. 근데 보통 다 인형이고 얘만 이제 필통.
칼보다, 가위보다 도안을
음.
근데 약간 이제 조금 아쉽다 싶은 건 이게 다 잘려져서 나올 수 있잖아요.
짠! 이렇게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아,
그쵸.
이제
그쵸.
어, 근데 이렇게 다 잘라야 하는 게 조금 아쉬웠다.
암침질을 해볼 건데요. 암침질은 이 두 개
아,
아, 그럼 저 크기대로 직접 자르신 거예요?
네, 그게 월, 근데 또 이게 도안을 여기다 붙여서 자를 수가 없잖아요.
어, 네네.
네네.
이게 틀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도안을 한번 자르고 그거 선을 그려서 다시 자르고 이렇게
싶은 선에서부터 해서
음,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조금 있어요. 저 부직포는 자체는 흐물거리는데 또 안에는 단단한 그렇게
음, 음, 음.
음,
구성되어 있어서 얘는 고정은 안 되는데 바늘은 안 들어가고 이래서 좀 힘도 많이 줘야 되고, 근데 이게 뒤로 갈수록 요령이 생겨요.
음. 아,
찔러서
도 있어.
되게 꿀팁이 한 면에 모든 걸 다 하고 합치는 게, 원래 설명서에는 이걸 이 두 면을 먼저 합치고 얼굴이나 눈 이런 걸 붙이라고 돼 있는데
스티치, 스티치를 위해서 먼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실을 한 번에 빼줘. 그래야 그림 안쪽의
네네.
그냥 이 두 면을 따로따로 완성을 시켜놓고 얘네 두 개를 합치는 게 편해요.
매듭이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서.
음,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음.
왜냐면 합쳐놓고 보면 안에 막
바깥쪽에서
음.
바느질하고 할 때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진행됩니다.
네, 확실히 필통이니까 형태를
음.
앞쪽에서 스티치를 위해서 먼저 이
잡으면서 점점 더 귀여워지는 것 같아요.
음.
안쪽에서
맞아요.
그래서 너무 뿌듯해요, 만들면서.
바깥쪽으로
뒤로 갈수록.
음,
아,
처음엔 약간 이게 긴가민가한데.
완성이 안 됐는데도
너무 잘 만들었.
네.
귀여워요.
그래야 안쪽에 매듭이
<laughs>
그래서 계속 혼자서 이거 딸깍, 똑딱똑딱 하고 막 귀여워서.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서. 그리고
안 보내시고 가지시는 거 아니죠?
음,
아, 지금 고민 중이에요.
<laughs>
쪽으로.
이게 완성해놓고 보니까 너무 귀여워가지고 소감을 안, 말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음. 저희가 또 완성품이 있잖아요.
맞아요.
지금 <laughs> 완성품을 가지고 계시는데. 자, 이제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질문 있어요. 네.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음, 힘들었던 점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약간 흐물흐물하고 음. 단단하고 그것도 그렇고 이제 어, 여기 설명서가 줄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A면을 뭐 B면에 바느질하세요, 아니면 뭐 감침질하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 어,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전문 용어처럼 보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근데 그걸 아까 수현 씨가 만든 거는 이제 큐알코드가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딱 줄글로만 써 있고, 그래서 감침질이 뭔지 이런 걸 다 검색해보고 방법을 익힌 다음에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힘들었어요.
설명서가 약간 분, 불친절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볼, 다른 거를 만들어 볼 생각은 있으신가요?
음.
너무 있죠. 이게 그리고 뒤로 갈수록 속도가 붙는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거 다음번에 하면 더 빠르고 더 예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게 해외에 있는 아이들한테 보내진다고 하니까 그래서 내가 예쁘게 만들어서 그 친구들이 행복해질 수 있- 있을까?
음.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저도 막 혼자 상상한 게 이거 보면서 막 너무 예쁘다, 막 뭐 딴 사람이 만든 것보다 예쁘다, 막 이런 말도 한마디씩 하고
음,
음,
음, 음.
뭐 여기다 연필 넣으면서 너무 귀엽다 이렇게 말해줄 것 같은 막 장면이 생각나니까 너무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뿌듯하고 그랬어요. <laughs>
뭐 에코백인가요?
네, 에코백도 같이
아, 주셨어요?
음.
보내서, 네.
오, 맞아요.
어, 엄청 귀엽네요. 애기들이 그림 그린 것 같은.
맞아요.
저게 저렇게 구성품이군요.
네.
음.
음.
안에 보면 저기 일람, 저기 일람표라고 되어 있는 게
음. 네네.
네.
점자들을
음.
아,
아,
이제 한글들이 써져 있고.
아. 그럼 저걸 보고, 아, 뭐, 기역은 이렇게 점자가 이루어져 있구나.
음, 맞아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아는.
음.
근데 저거 보면 봉사활동 하면서 뭔가 공부도 됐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응, 응.
맞아요.
그래서 저기에 다 붙여야 되는데 처음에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음.
음.
어, 이거 언제 다 붙이지? 이런 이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근데 저게 그 우리가 쓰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랑 비슷한 게 있어요? 아니면 아예 없어요?
아,
아, 모양이?
음.
어.
사실 자음은 잘 비슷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이걸, 어, 이걸 다 외워 처음에 아 그래서 시각장애인 분들이 이걸 다 외워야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다 대단하다 싶었는데
음,
음.
이제 모음은 조금 비슷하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뭐 이나 으나 뭐 이런 거는.
음,
음.
근데 뭔가 선천적인 시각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아무래도 저희가 처음에 한글을 배우는 것처럼 이걸 처음 배울 테니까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 오히려 후천적으로
음.
음.
그렇게 되신 분들이 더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 하얀색 스티커를 먼저 쭉 붙이고 이제 그 일람표를 보면서 맞게끔 붙이는 거예요?
음. 어, 근데 저는 이렇게 하얀색 붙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하얀색부터 했다가 어, 뭔가 조금 지루함이 살짝 느껴져서 아, 그래서 일단 색깔 있는 걸 먼저 해보고 그다음에 남은 거를 이제 해보자 해서 색깔 있는 걸 먼저 붙였죠.
음. 음.
음.
음.
일상생활에 은근히 이런 점자를 접할 일이 많잖아요.
음.
그렇게 눈 감고 보시면서
아,
음.
맞추실 수 있는지.
맞아요.
<laughs>
다시, 다시 공부를 <laughs> 한글 배우듯이.
어, 근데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음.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제 완성품, 완성품 보여줘.
아, 그래서 제가 완성품을 갖고 왔는데 이게 이렇게 큰 사이즈거든요.
어. 네.
근데 진짜 크네요.
맞아요.
뭔가 아까 그 필통은 엄청 귀염뽀짝했으면 이건 진짜 무슨 교재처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음이랑 받침이랑 또 따로.
맞아요, 진짜.
어.
아.
그래서 계속 이게 공부구나.
어.
이게 저는 아이들한테 전해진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뭐 선천적인 장애를, 시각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이제 한글을 배워야 하는 아이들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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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이렇게 가르치는 그런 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되게 진짜 의미 있는 활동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수화 배우는 것 같이 이런 것도 배우면 되게 좋겠다.
아.
요즘에 시각 장애인들을 위한 뭐 화장품이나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 뭔가 되게 의미 있는 봉사였다 싶었어요.
음. 자, 이렇게 영상을 모두 보셨는데요. 어, 각자 혹시 봉사활동 한 소감이 어떠셨는지 말해주실 수 있나요? 수진 씨?
원래 만들기 활동 자체를 좋아해서 되게 재미있게 참여한 봉사활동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여가 시간을 재미있게 보내면서 이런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되게 뜻깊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효진 씨 말씀해 주시죠.
<laughs> 네, 저는 처음 만들어 보는 거여서 어떻게 하는 건지 되게 궁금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제 스티커 부분이 사실 약간 부실했어요. 그래서 자꾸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좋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정은 씨에게 토스하겠습니다.
네. 이 기회를 통해서 레몬청을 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도 됐고, 제가 만든 레몬청을 양로원에 계신 어르신분들이 드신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더 맛있게 예쁘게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요리에 되게 재능이 많고 재밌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같이 만들어도 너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주변에 수제청을 선물하는 그런 재능을 또 익히실 수도 있고, 이렇게 봉사활동으로도 되게 뿌듯한 기회가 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음.
그래서 강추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수연 씨도.
아, 네. 저는 일단, 어, 만들기 자체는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 팔찌를 만들다 보면서, 어, 되게 간편하고 쉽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설명서를 보고 이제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거기 큐알코드를 찍으면 동영상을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 동영상을 참고하면서 만들어도 되게 쉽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아, 저처럼 만들기를 못하는 분들도 이렇게 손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어, 되게 저는 강추하는 봉사활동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 다 같이 소감도 말해보고 봉사활동 리뷰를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손쉽게 재능을 활용하셔서 봉사활동 많이 많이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저희가 해본 봉사활동들도 아래 링크로 달아드릴 테니까 혹시 궁금하셨던 분들은 링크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